뉴대동 농업용 일 톤 미니 굴삭기 구매문의 공일공 사사사사 일사팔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농업용 일 톤 미니 굴삭기 이 종 판매합니다. 농업용 미니 굴삭기 농기계 인증 완료. 지자체 농기계 정부보조금 신청 가능 모델. 판매자 뉴대동 서준기부장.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정부 융자 신청 시 최대 천오백팔십사만 원 한도로 목돈 없이 구매 가능. 전국 에이에스 및 대리점 입점. 무면허 가능. 면세 유신청 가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이십오 년형 엔디디 공일공 천칠백오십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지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등. 이십오 년형 엔디디 십 케이 천팔백오십만 원. 풀옵션 가변 기능, 붐스윙, 반자동 커플러, 디지털 계지판, 브레카라인 장착, 유압식 집게, 경광등, 선풍기 등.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사사 일사팔공. 농업용 일 톤 미니 굴삭기 이 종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신바람 닷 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